간단한 자기소개 해주세요.
저는 24년 하반기 현대자동차 차량 프로젝트 관리 신입으로 이번에 합격했습니다.
스펙이 어떻게 되세요?
석사를 졸업했고 전공은 전기전자입니다. 학점은 총점 3.6점 정도고요. 전공 평점 같은 경우에는 3.62.
어학 성적은 어떻게 되세요?
토익은 IH이고 토익은 835점.
인턴이나 연구생 경험이 있으신가요?
인턴을 한번 했고요. 실습이나 교육 같은 거는 3회 정도 참여를 했던 것 같아요.
취업 준비 시 뭐가 제일 어려웠어요?
저는 부정적인 시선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좀 스펙이 낮다 보니까 뭐 너 불가능한 스펙이다, 그냥 희망하면 아르바이트나 해야 될 것 같다. 그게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합격하는데 가장 도움이 됐던 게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면접에서 제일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게 있는데 그게 차우철 멘토님의 현직자 케어 플러스였어요. 제가 취준 시기에 제일 잘한 소비라고 생각할 정도로 면접 전에 궁금한 내용이나 예상 질문에 대한 답변 같은 거를 전반적으로 좀 점검할 수 있었던 게 면접 합격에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본인만의 취업 꿀팁이 있어요?
현대자동차 자체가 이제 직무별로 자기소개서 문항이 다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JD 기반으로 JD를 list up 한 다음에 자기소개서 문항을 쭉 나열을 해보고 거기서 제가 더 어필할 수 있는 내용의 직무를 조금 골라서 합격 가능성을 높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